네, 안녕하세요. 빅풋입니다. 장마는 오고 있고 날은 후덥지근한 이런 상황 속에서 코로나는 이제 몇백 명 단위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이제는 일상이 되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열심히 살아남고 있는 여러분들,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배워야 합니다. 그 배우는 게 굳이 어렵게 배우는 게 아니라 어, 한번 제가 정리 한번 해볼 테니까 공감되시면은 잘 보고 한번 어, 깨우치시기 바랍니다. 자, 알면 알수록 살아남을 확률이 높아진다. 여러분들 모르면 바보예요. 요즘은 쥐뿔도 몰라가지고 아직도 어, 무슨 종교에 빠져가지고 그거에 그 맹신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죠? 무지한 사람들은 결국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들이 어, 조종하게 되어 있죠. 네. 뭐 어차피 좀 멀리 돌아가지 않고요. 간단하게 설명할 겁니다. 첫 번째, 요약을 좀 해볼게요. 자, 일단 포기하지 말고 뭐든 배우자. 자, 두 번째, 직장인들은 다양한 직장인들을, 뭐 직장들을 통해서 경험을 좀 배워야 되고요. 사업가들은 사업을 통해서 배워야 되고, 주변에 사기꾼이 있으면은 당하지 말고 배우고요. 흡수하고. 자, 바쁘게 산 사람들은 여행과 휴식을 통해서 체력을 보충하고 견문을 넓혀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뭐든 해서 살아남아야겠죠. 제 방송을 보고 있는 분들은 진짜 대부분이 늦게, 어, 새벽에 보던가 진짜 짬나는 시간 틈틈이 해서 보던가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왜? 살아남기 위해서. 왜? 뭐든 하기 위해서죠. 그러려면 뭐예요? 배워야 돼요. 나이 불문하고 배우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포기하지 말고 뭐든지 배우자. 자, 이거는 젊은 친구들이 공부하기 싫어가지고 뭐 운동, 뭐 밖에 나돌아다니는 거, 어? 게임 뭐 이렇게 했지만 그대들도 결국은 취업을 할 수 있는, 어, 나이가 이십 대를 넘어가고, 그죠? 대학교 군대를 갔다 와서 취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알고 있는 게 없네? 그 영업사원이나 몸으로 뛰는 노가다 이런 것만 하실 거예요. 예? 거기도 쉽진 않아요. 예? 그렇다고 그런, 그런 분들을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분들도 잘 나가려면 어떻게 돼요? 뭔가 알고 있어야 인정을 받는 시대예요. 자, 여러분들 나이가 많다고 포기하실 거예요? 아니에요. 나이 많은 분들 아직도 저한테 문의 오시고 저하고 이제 같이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아직도 컴퓨터를 못하는 삼십 대, 사십 대 있어요. 컴퓨터도 잘 모르고 정보도 모르고 아이티도 모르고 배우셔야 돼요. 왜? 지금은 무슨 시대예요? 아이티 시대예요. 이천 년도 초반에 우리나라 아이티 강국 만든다고 엄청나게 예산을 투자한 거는 아는 사람만 아는 거고 뭐 관심 없는 사람은 모르겠죠.
알고 있어야 돼요, 이제는. 여러분들, 이제 윈도우 십일 시대가 오고 있어요, 다시. 우리가 윈도우 엑스피를 정말 잘 썼는데, 잘 썼던 그 시대가 있었다가 중간에 망했던 비스타 있었던 건 아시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중간에 윈도우 칠이 나와서 칠이 나와서 잘 돌았죠. 그러나 뭐가 나왔어요? 윈도우 팔 나왔다 망했고, 그런 다음에 긴급하게 윈도우 텐이 나왔죠. 지금 다 윈도우 텐을 쓰고 있는데 그냥 윈도우는 텐이지 뭐 이게 아니에요. 알고 있어야죠. <laughs> 좀 있으면 십일 시대가 와요. 윈도우 십일. 뭐가 바뀐지 아세요? 모르잖아요. 미리 아는 사람들은 대처를 할 수 있지만 그냥 그러려니 하는 사람들은 항상 뒤늦은 뒷북을 치게 되죠. 아이폰 십삼이 나와요. 이번엔 최초로 가격을 인하를 한대요. 아이폰이 처음에 쓰리지, 포지, 뭐 파이브 해가지고 어, 아이폰 뭐 포, 뭐 식스, 뭐 세븐, 에잇, 텐 뭐 이렇게 나왔잖아요. 얘네들 가격이 항상 올랐어요. 근데 이번엔 최초로 내린대요. 왜? 코로나 때문에 삼성이 가격을 내리니까 자기네들도 어, 힘든 시점에 맞춰서 내리겠죠. 이런 정보라도 알고 있어 어디 나가서 말이 통하겠죠. 아, 이 사람은 현재 세계 정세에 돌아가는 걸 아는구나. 이거 한 개 이제 알 뿐인데, 그죠? 갤럭시 에스 이십이 이억 화소 올림푸스 카메라하고 병합해가지고 만든다는 이제 그런 얘기가 있는데 이억 화소예요, 여러분들. 스마트폰 그 조그만한 카메라가요. 저는 아직도 기억합니다. 제가 샀던 디지털 카메라 디카라고 했죠, 옛날에 이천 년도 초반 삼백만 화소, 어? 엄청난 화소에 삼백만 화소, 사백만 화소. 그 아구고, 아구오였나? 에이 구오라는 명칭이었지만 아구오라고 해가지고 그 당시에 좀 불리했죠. 정말 좋았어요. 근데 <laughs> 흔들릴 때마다 막 이상하게 찍혔지만 그런 거 추억인데, 지금 뭐예요? 핸드폰 카메라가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 이런 것들 기억하셔야 돼요. 이 화소, 화소에 대해서도 모르면은 공부를 해야겠죠. 화면에 보이는 점점점점점점 이 개수예요. 이게 더 많으면 많을수록 다양한 색상과 연출을 가능하기 때문에 점점 더 좋게 나온 거죠. 그런 개념, 이 화소, 픽셀 단위 이런 것들도 공부를 해야겠죠. 조금이라도 알아두면 어디 가서 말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거예요. 위에 내용 알고 있냐? 자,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스마트폰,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폰, 뭐 아이폰 이런 거 알고 있는 분들도 또 생각보다 적어요. 나는 아직도 폴더폰, 피처폰 쓰는 분 있어요. 그럼 폴더폰, 피처폰, 스마트폰 이런 개념도 모르는 분도 있고요.
아직까지도 쓰리지, 포지, 파이브지, 엘티이 이 개념 모르는 분 있어요? 알고 있어야죠. 여러분들 나이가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새로운 분야를 알자, 아느냐 모르냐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컴퓨터 아직도 잘 모르는 사람 많이 있어요. 기본이에요 이제는. 뭐 컴퓨터 잘해? 라는 말이 없을 정도로 잘해야 돼요 이제는. 왜? 초중고 때 이미 배우니까. 누구나 컴퓨터 있으니까. 제 시대에는 컴퓨터가 비쌌고 컴퓨터를 잘 다루는 사람이 고등학교, 제 어, 시대에는 고등학교 때 컴퓨터가 많이 없었어요. 비쌌으니까. 대학교 때 대부분 조금씩 배웠지. 그래서 회사를 들어가면 다 컴퓨터를 잘 다루느냐는 개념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누구나 다 잘 다뤄야 돼요. 태블릿 써, 태블릿도 안 써본 사람들은 이 태블릿하고 스마트폰하고도 헷갈려하고 컴퓨터하고도 헷갈려요. 태블릿 피씨라고 하면 더 헷갈리고 태블릿 피씨형 노트북이라고 하면 더 헷갈리고. 포기하실래요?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아직도 블루투스, 와이파이, 뭐 데이터 통신, 카톡 이것도 모르는 나이 많은 분들도 있겠죠. 어르신들. 저희 어머니도 잘 모르세요. 하지만 다 그냥 잊고 사실래요? 그냥 뭐 햇살 받으면서 멍 때리면서 사실 그런 상황이세요? 아니잖아요. 가족이 있고 먹여 살려야 할 자식과 뭐 아내 혹은 남편 있잖아요. 배워야 될 거 아니에요. 뭐든지 배워야 기회가 오고 그 기회에서 살아남으려면은 다시 또 배워야 되고 배워야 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제는 몸으로 때울 수 있는 시대가 아니에요. 뭐든지 몸으로 할 수 있는 시대는 이제는 많이 갔습니다. 누구나 다 지식, 지식을 다 알고 있고 옛날같이 멍청한 시대가 아니에요. 거기에 도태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왜? 우리나라는 땅덩어리도 작고 사람은 많아요. 하지만 머리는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할 수 있는 거는 기술밖에 없습니다. 그 기술이 특히나 아이티 기술 잘 나가잖아요. 정보를 알고 있고 뭐라도 하면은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모든 사업 잘 나간 업체들은 아이티 기술을 가지고 응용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뭐라도 건덕지, 건덕지라도 얻어서 사업을 하든지 취업을 하든지 뭐라도 하려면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뭐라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넘어갈게요. 자, 직장인들은 다양한 직장인들을 통해서 경험을 익혀라. 자, 이거 제 경험과 주변 사람들과 저는 정말 어, 한 달에도 몇백 명은 좀 오버하고 몇십 명씩은 계속 만나는 것 같아요. 다양한 사람들을. 얘기로 그 카톡 상담을 치면은 몇백 명이고요. 뭐 그래도 반기에 따지면은 몇천 명, 몇천 명? 몇천 좀 오버하군요. 한 천 명 가까이는 그래도 상담과 미팅과 사람들을 대하는 것 같아요.
자, 옛날 어른들 말씀 있죠. 하나만 잘해도 먹고 산다 이놈아, 하나하나 열심히 해 라는 시대가 아니에요. 시대는 변하고 있고 우리가 유선전화, 무선전화, 삐삐, 피씨에스, 뭐 무슨 뭐 시티폰, 휴-, 그러다가 스마트폰까지 왔어요. 옛날 스타일로 버티는 사람들은 꼰대라고 불리고 멈춰있는 사람들은 다 도태되고 있습니다. 이 말 안 통합니다. 만약 당신이 십 년 이상 일한 곳 그만두고 동종업계로, 동종업계 아닌 다른 업계나 뭔가 하려고 하면은 할 수 있어요? 자신 있어요? 대부분 망할걸요? 못하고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스물다섯 살에 취업해서 서른 중반이 넘었어요. 어, 요즘은 좀 취업이 는다 칠게요. 서른에 취업을 해서 마흔 살에 그만뒀어요. 그 일 빼고 할 수 있는 거 뭐가 있어요? 뭘 해도 자신감 없고 망할 수 있겠죠. 다양한 걸 해야 돼요. 직장인들도. 영업한 사람들은 기술직도 해보고, 엔지니어나 기술했던 사람도 영업도 해보고, 사무직도 해보고, 사업도 해보고, 다양하게 하는 거를 통해서 어디든 일할 수 있고, 어, 어떤, 어, 범용적인 거, 어, 만능 하이브리드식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살아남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을 하는 거예요. 디자인은 디자인만 하면 안 되고 퍼블리싱도 해야 되고, 개발자는 한 언어만 하면 안 돼요. 다양한 걸 해야 되고, 디자인 툴도 좀 다룰 수 있어야 되고, 영업하는 사람 문서도 잘해야 되고, 문서 작업하는 사람이 영업도 잘해야 되고, 엔지니어지만 소통도 잘해야 되고, 문서도 자-, 어, 기, 그 기름 만지는 손이지만 문서도 잘 다루고 인터넷도 잘 다루고 뭐 유튜브나 이런 에스엔에스도 잘 다룰수록 잘 살아남아요. 여러분들 최소한 대비는 해야 합니다. 다른 기술이나 관련 업종 최소 한두 개, 한두 가지 이상의 좀, 어, 관련 업종이라 조금이라도 변형된 거라도 더 배우고 관심을 두고 경험을 쌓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직장인들도 살아남을 수 있어요. 노후 대책해야 돼요. 옛날같이 한 직장에서 사십 년, 오십 년 일할 수 있는 시대도 아니고 쉽지 않아요. 세 번째, 자, 사업가들은 다양한 사업을 경험하여 배워야 합니다. 사업가들은 뭐 말하지 않, 않아도 뭐 알 거 아니에요. 일단 사업 역시 진짜 실패를 많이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고생, 고생스럽긴 하지만 실패는 오히려 좋아요. 진짜. 우리 뭐 유튜버들이나 유명한 사람들 많이 쓰죠. 오히려 좋다, 오히려 좋아. 이럴 때 쓰는 거예요. 단 제, 제가 사업도 많이 해보고 직, 직장 생활도 많이 해봤는데 사업의 실패 이유를 모르면요, 그냥 사업 안 하고 일하는 게 좋아요. 사업 실패 이유를 알고 분석하고 그거에 대해서 대비하고 다시 도전하고 실패하고 이렇게 반복이 돼야 숙련이 되고 성장하지, 그냥 실패만 계속하는 사람들은 <laughs> 안 하는 게 낫죠, 당연히. <laughs> 그죠? 그래서 실패, 실패해도 분석하고 악바리처럼 덤비자는 거예요. 악바리처럼 덤벼야 합니다. 자, 남에게 의존하지 말고 스스로, 스스로만의 사업 스킬, 노하우를 만들어야 돼. 이거 되게 중요한 거죠. 같은 사업을 해도요, 자기만의 노하우와 스킬이 생겨야 돼요. 똑같은 뭐예요? 내가 냉면집을 차렸어요. 똑같은. 근데 어, 어딜 가면은 맨날 먹는 냉면 맛, 어디는 맛없는 맛. 어딜 갔더니 육수가 좀 다르네? 과연 누가 승리자가 될까요? 당연히 육수가 다르죠. 그 육수 다른 거는 그냥 갖다 써서 그럴까요? 아니에요. 그 사장, 그 요리, 요리하는 사람들이 신경을 썼기 때문에, 그 사장이 좀 더 신경을 썼기 때문에 만들어낼 수 있는, 도전하고 실패했고, 왜? 그냥 냉면집 차려가지고 맛없는 냉면을 만들었더니 손님 다 줄고 망했네? 그대로 그냥 망할 거예요? 난 냉면의 승부를 보겠 거, 볼, 볼 거야. 나는 어, 육수를 진짜 다른 데랑 완전 다르게 할 거야. 나는 면을 특이한 걸 쓸 거야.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뜨는 거죠. 한순간이죠. 항상 남들보다 다른 생각을 가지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자, 사 번. 주변에 사기꾼이 있다면 당하지 말고 배워라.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주변에 널린 게 사기꾼들이에요. 사기꾼들은 어, 자기는 일을 안 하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 코 풀어가지고 시원함을 느끼는 거죠. 진짜 넘쳐나요. 어, 얘네들은 말만 잘해, 말만. 특이한 게 있다면은 사기꾼 진짜 머리 좋아요. 진짜 좋아요. 임기응변이 대단하죠. 근데 재밌는 거는 이 사기꾼 옆에 있으면 많이 배울 수 있어요. 본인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그 사기꾼한테 매력을 느꼈다면은 배울 수 있, 있을 만한 게 많다는 거. 그 매력이라도 배울 수가 있는 거죠. 그 매력은 뭐예요? 다양한 어, 기술들과 어, 언변술, 뭐 어떤 대처 능력 그런 것들이겠죠. 그런데 사기 당하면 안 돼요. 예, 금전적인 사기나 어떤 명의나 이런 걸로 사기 당하면 안 되고 옆에서 그냥 친분을 유지한 채 배우는 거죠. 단, 단 이런 것들 배웠다고 사기꾼 되면 안 되죠. 사기꾼들은요, 다양한 간접, 간접경을 통해서 본인들처럼 소설화시켜요. 그렇게 해서 접근하죠. 예를 들면은 뭐 제가 개발을 해서 납품했다. 사기꾼들 그 저랑 친해졌다. 그럼 그 사기꾼을 다른 데 가서 그걸 개발했다고 속이죠. 자, 내가 무슨 뭐 토지로 돈을 벌어서 경매로 이제 어떤 돈을 벌었다. 그 사기꾼 자기가 경매를 했다고 하고 속여요. 내가 무슨 뭐 타이어로 뭐를 개발했다. 그럼 그 사람은 타이어 <laughs> 개발한 사업자가 돼 있는 거죠. 정말 소설을 특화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언변술과 능력, 그 뛰어난 아이디어, 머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배우, 재, 재밌고 배울만 해요. 재밌어요. 사기꾼들은 재밌어요. 사기꾼들은요, 재밌어요. 옆에 있어 보면 알게 될 거예요.
자, 어쨌든 이런 간접 통을 통해, 간접 경험을 통해 가지고 많은 걸 배울 수 있다는 거. 자, 오 번. 바쁘게 산 사람들. 여행과 휴식을 통해서 체력을 보충하고 견문을 넓히자. 자, 두 가지로 가르겠습니다. 바쁘게 산 사람들은요, 본인의 지쳐있는 심신을 좀 달래줘야 돼요. 왜? 내가 주구장창 일만 했어요. 돈도 많이 모으고. 근데 한순간에 망했네. 그렇다고 다시 달리지 마세요. 똑같이 달려도 망하니까. 휴식을 통하고 심신, 심신의 안정을 통해서요, 다시 체력을 보충하고 한번 본인을 돌아보는 거예요. 소소한 주변 여행이나 이제 코로나 때문에 심각하니까 멀리는 못 가고 주변을 한번 살살 돌아보면서 휴식을 취하면서, 아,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할까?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했는데 다른, 다른 방향이 있을까? 그런 것들을 찾아보는 거죠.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왜? 바쁘게 산 사람들은 그만큼 열심히 살고, 열심히 산 사람들은 열정이 남아있고, 이 사람들은 뭘 해도 돼요. 단 지쳐있어요. 지쳐있으면은 건강도 악화돼 있고, 어, 쉽게 무너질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보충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게으른 사람도 달라져요. 주구장창 몇 년 동안 게으르게 산 사람들은요, 뭘 해야 돼요? 본인들은 잠줄이고요, 어? 예, 놀고 게임하고 스마트폰 만지는 그 시간 다 줄이고 미친 듯, 이거 미친 듯한 열정으로 달려들어서 일을 찾아서 매달려야 돼요. 열심히 일하고. 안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냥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그냥 키보드 워리어 되는 거죠. 예? 감나라 배나라. 본인 사정은 돈도 없고 일도 없고 누구 만날 수 없고 이런 상황이 되는 건데, 개선해야 될 거 아니에요. 살아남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중요하죠. 자, 마지막으로 뭐든 해서 살아남자. 현재 많은 문의가 온다. 옵니다. 예? 온다라고 이렇게, 이렇게 있어. 자, 볼게요. 자, 노가다 뛰는 사람, 배달 일하는 사람, 일수 써서 죽고 싶은 사람, 작업대출해서 문의하는 사람, 뭐 작업대출도 뭐 못해가지고 막 어, 죽겠다, 막 개인회생 파산 준비하는 사람. 이들이 공통점 뭐예요? 다 목구멍까지 찬 사람들이에요. 문의 많이 와요. 자, 그 이들하고, 이들과 대조되는 사람이 또 저한테 문의해요. 자, 소액결제 컨설팅 문의하는 사람, 사업 사장님 많이 됐죠. 돈 되는 사업, 사업하자는 사람, 나한테 뭔가 배우고 싶어서 빅프님 좀 제발 만나가지고 제가 뭐든 하겠습니다. 뭐 달려드는 사람, 뭔가 나와 같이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연락 많이 옵니다. 이들이 공통점 뭐예요? 살아남기 위해서 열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열정을 가지고자 하는 사람들이고 미래를 위해서 대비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분들은 뭔가 같이 하고 싶고 방향을 찾기 위해서 열심히 뛰려고 연락이 오고요. 요분들은 죽고 싶다, 마지막이다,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어? 이제 어떻게 보면 본인들이 싸지르는 거, 예? 그런 것들을 그 겨-, 어떻게 지금 사-, 처리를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목구멍까지 차가지고 막 부들부들거리고 있는 거죠. 한 끗 차이긴 해요.
이 사람들은 여기서 살아남아서 이렇게 오는 거고, 노가다 뛰고 뭐, 뭐 배달일 하신 분들 여기 있어요. 열심히 살아가지고 저한테 문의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기 말하는 거는 피치 못해서 그냥 하는 사람들, 예? 도박, 도박으로 아, 아작난 사람들, 막, 막 어떻게 보면 메꾸려고 하는 사람들, 뭐 일수 때문에 막 진짜 일수 왜 썼어요? 도박해서 그렇지. 진짜 한 열에 한 여덟 명은 다 도박이에요. 한두 명은 진짜 힘들어서 쓴 사람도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작업대출, <laughs> 작업대출도 마찬가지고 목공까지 쳤어요. 뭐가 생각나겠어요? 지금 당장 메꾸고 살아남으려는 거예요 밖에 없는데 머릿속에는. 근데 되게 뭐 뭐라도 해가지고 먹고는 살고 있더라고요, 그냥. 그죠? 그리고 이분들은 여기서 벗어난 거예요. 혹은 여유 있는 사람도 있어요. 자본도 많고 뭐라도 사업해보자 억 단위로 있는 사람도 많고 이렇게 갈리더라고요. 뭐든 하더라고요. 여기는 살아남기 위해서 이거를 메꾸고, 여기는 살아남기 위해서 돈을 벌고자 하는 열정을 불태우고, 즉 뭐든 해야 합니다. 뭐든. 예? 그냥 노는 거 위주 말고요. 일은 일대로. 저한테 소액결제 컨설팅 받은 사람 중에서 돈 버는 사람들 저한테 적극적으로 연락하고 뭐든 배우려고 하고, 뭐 나이 어린 친구는 저한테 형님이 형님 하면서 쫓아와가지고 뭐든 배운 그 친구들은 다 대성했어요. 자리 잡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대충 살라고 하지 말고요. 이것저것 알아보고 배우고 도전해야 살아남을 수 있어요. 어디에서? 바로 이 대한민국에서요. 제가 너무 헛소리 했나봐요? 예? 헛, 제가 헛소리 너무 많이 했죠? 지겹죠? 꼰대 같죠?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상황에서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왜? 대한민국 사람이기 때문에. 왜? 코로나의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은 살아남아야 되는 운명인 거죠. 어떡하겠어요? 시대를 탓할 거예요? 아니잖아요. 살아남아야 되잖아요. 그죠? 힘내세요.